코로나 이후에 그 사람 간의 거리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번에 그 사람 간의 거리를 좁히는 방법은 가족 간에 그 더 밀접하게 생활하면서 느껴지는 그런 게 중요하다고 싶어서 글 그림이라는 걸 그 비유하면서 가족 간의 거리 좁히기, 그런 뜻에서 장만한 전시입니다. 제가 제주에 사는 사람으로서 정체성이나 풍토적인 그 적합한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죠. 그러니까 제주는 바람이 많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바람이 속도감이 있죠. 또 제주는 야일한 거친 환경 속에 있다 보니까 글씨도 빠르고 거친 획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그거는 초소하고 관계되거든요. 그러면 제주 풍토성 가지고 작품으로 표현할 때는 초소적인 심미를 드러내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림도 초소처럼 빨리 한꺼번에 드러내는 작업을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 그리, 그리기, 그리기보다는 쓴 거죠. 또 쓰기보다는 또 그린 거고.
제주인이 품성이 있거든요. 급하고 바르고 강하고 뭐 야일한 그런 것들이거든요. 그런 거를 그 그림이나 글씨에 표현하려는, 표출하려는 그런 의지 가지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보다도 누구든 가장 제주적인 사람이라고 얘기 듣기를 원합니다. 작가로서.